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은 시트콤 프렌즈가 십칠 년 만에 특별편을 방송했죠. 한 편의 시트콤이 긴 시간이 지나도 오래 사랑받는 이유, 바로 교육에 도움이 됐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육십 초 뉴스에서 만나보시죠. 시트콤 프렌즈가 세계 사람들의 영어 공부를 도왔다. 뉴욕타임즈가 지난 이십구일 보도한 기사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미국 엔비씨에서 방영된 시트콤 프렌즈, 이천사 년 막을 내리기까지 전 세계 시청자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주인공 레이첼 역을 맡은 제니퍼 애니스턴이 유명 배우로 발돋움하기도 했죠. 종영된 지 십칠 년이 지났지만 팬들의 사랑은 여전합니다. 프로그램의 무대 세트를 본딴 카페가 세계 여기저기 만들어지는가 하면 영국에선 매년 십만 명씩 모이는 축제도 열린다는군요. 프렌즈의 인기가 오래가는 비결, 바로 영어 교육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프렌즈 에피소드를 이용해 영어를 공부하는 채널이 있는가 하면 사교육 교재로도 쓰일 정도입니다. 유명인 중에도 프렌즈로 영어를 배웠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방탄소년단의 멤버 알엠이나 독일 출신 축구감독 위르겐 클롭이 대표적입니다.